오늘은 2025년 9월 11일 기준 아이큐코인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전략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큐코인은 현재 4.91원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하락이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최근 9월 들어 거래량이 뚜렷하게 살아나며 오랜 기간 눌려있던 하단 구간에서 탈피하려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거래량은 11억 개 이상으로 평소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기술적 반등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4월 이후 줄곧 하락 흐름을 탔던 아이큐는 6월을 기점으로 바닥권에서 수렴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후 7월 중순엔 일시적 반등이 나왔지만 곧바로 다시 눌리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됐고 8월에도 큰 반등 없이 4.5원대 부근에서 횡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9월 들어 장대 양봉이 등장했고 이는 단순한 시세의 왜곡이 아니라 실제 매수세 유입으로 보입니다. 누군가는 이 코인을 저점이라고 판단하고 본격적으로 매집에 들어갔다는 시그널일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현재 중요한 자리는 4.8원 구간입니다. 이 자리를 확실히 지켜낸다면 향후 5.3원, 5.8원대까지 기술적 반등이 기대되는 흐름이죠. 반대로 4.8원이 무너지게 되면 다시금 4.3원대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이후 가격이 급하게 무너지지 않고 유지된다는 점에서 이전과는 다른 반응이 나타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급등 이후 윗꼬리가 아닌 실거래가가 유지되는 흐름은 수급이 강하다는 방증입니다. 아이큐 프로젝트의 근본적인 내용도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이큐코인은 디지털 지식 저장 및 분산형 백과사전 프로젝트인 에버리피디아 기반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블록체인 상에서 정보 편집과 curation에 대한 보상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밈코인이나 실체 없는 저가 코인이 아니라는 점이 최근 저가 매수세 유입에 힘을 실어주는 이유이기도 하죠. 특히 최근 들어 AI 학습용 데이터 수요가 늘어나면서 분산형 지식 플랫폼에 대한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는 점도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는 위키 기반 정보 플랫폼이 블록체인 기술과 결합되며 다양한 실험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아이큐의 기반인 에버리피디아는 다년간의 운영 경험과 실사용 기반을 갖춘 몇 안 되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이런 점은 단기 투기성 움직임과는 달리 중장기적으로는 가치 재평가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인으로 작용하죠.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량과 매집 패턴입니다. 오늘 보여준 대량 거래는 단순한 한방이 아니라 새로운 추세 전환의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확인이 필요한 구간이며 성급한 진입보다는 전략적인 분할 접근이 필요하겠죠.
특히 보유자분들의 경우에도 패닉셀보다는 평균 단가를 고려한 중장기 전략 재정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어디서 손절해야 할지, 반등이 나오면 어디서 정리해야 할지 감이 안 오신다면 영상 상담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요약하자면 지금의 IQ는 다시 시장에 주목하기 시작한 자리입니다. 그동안 눌렸던 시간만큼 반등 에너지는 충분히 쌓여있고 실제로 오늘 거래량을 보면 누군가는 확실히 치고 들어왔다는 흔적이 보입니다. 아직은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된 것은 아니지만 변곡점 구간에 들어섰다는 점은 분명히 눈여겨볼 만하죠. 지지선이 유지되고 다시 한번 5원대를 강하게 돌파해 줄 수 있다면 단기적으로는 5.8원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는 그림입니다. 끝으로 지금은 모든 정보와 기술적 흐름을 종합해 지금이 기회인지 함정인지를 구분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단순히 숫자만 보지 말고 거래량과 흐름의 맥락을 보는 시선이 필요한 구간이죠. 그런 부분에 대해 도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영상 상담 번호로 문의 주세요. 보유자도 신규 진입 희망자도 각자의 위치에 맞는 전략을 같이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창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이 화면 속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저는 괜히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일 시장과 함께 뛰고 실제로 수익을 내는 그 자리에서 정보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먼저 왼쪽 상단을 보세요. 유튜브 단독 24시간 무료. 그리고 그 아래 구독, 좋아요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렀을 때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매일 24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추천과 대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 밑에 적힌 매일 24시간 추천이라는 문구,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이 움직이는 순간순간에 맞춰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쉬지 않습니다. 주식처럼 장이 끝나고 문 닫는 게 아니죠. 새벽에도 한밤중에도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시간 대응이 가능해야 진짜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저는 깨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실시간 차트 대응, 여기에 밑줄 쫙 긋겠습니다. 코인은 변동성이 큽니다. 1분, 5분 안에 방향이 뒤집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고 아, 좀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순식간에 손실로 바뀐 경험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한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진입, 손절 라인이 깨지면 바로 정리. 이 속도전에서 승부가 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직접 책임집니다. 정확한 타점 안내, 여기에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 손실로 끝납니다. 반대로 애매한 종목도 타이밍만 잘 맞추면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딱 정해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라인에 맞춰 진입과 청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100% 무료 정보, 제가 왜 무료로 드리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 걸 경험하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한번 경험하면 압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그 순간부터는 신뢰가 생깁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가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겠습니다. 차트와 함께 세부 분석 내용이 나와 있죠? 여기 있는 건 비트코인 차트 분석 요약과 고래 체결 분석 브리핑입니다. 보시면 가격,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현재 흐름까지 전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RSI 지표, 박스권 돌파 여부 등 이런 디테일이 진짜 분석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한 분석이죠. 특히 오른쪽 하단을 보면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근에서 매수 구간 형성, 특정 가격대 돌파 시 매수세 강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그냥 따라 하기만 해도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이 분석을 매일 그리고 하루에도 여러 번 업데이트합니다. 시장은 변하니까요. 고정된 정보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화면 하단을 다시 보세요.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1, 이게 여러분이 저와 직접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종목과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번호를 밝히고 책임을 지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주는 정보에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그때도 이렇게 영상에서 살짝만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락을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불과 3주 만에 원금 대비 180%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그렇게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 높은 자리만 노립니다. 무모하게 들어갔다가 손실을 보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된 사람과 함께 하는 것. 혼자서 유튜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귀동냥 하는 걸로는 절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24시간 시장을 지켜보고 매 순간 변하는 상황에 맞춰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그냥 구경만 할 건지 아니면 이번엔 진짜 행동할 건지 결정해야 합니다. 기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내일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 속에서 수익을 만들 사람은 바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지금 휴대폰을 꺼내서 010-9959-6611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일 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받은 정보대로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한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근거 있는 매매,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꾸준한 수익, 이 네 가지를 여러분 계좌에 심어드리겠습니다. 행동하세요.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올 겁니다.